네, 오늘의 구절 어떤 시의성이 있어서 한번 다뤄보고자 언급하겠습니다. Verse of the day, Mark three twenty-five N I V says, If a house is divided against itself, that house cannot stand. 야, 집이, 집안이 일단 좀 쪼개지면 결국 제대로 설 수 없다, 뭐 망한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뭐 이런 parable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은유라고 할까요? 이런 성경의 구절들이 많이 등장하는 건 아무래도 어, 음, 그런 시의성을 넘어서서 계속 전달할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이겠죠. 음, 오늘날의 지금의 현실과 좀 많이 맥이 닿아 있어서 그런 어, 좀 인상 깊은 구절로 받아들였습니다. 단순히 이제 종교적인 음, 어떤 경쟁에서 나온 구, 음, 교리상의 에, 워딩이라고 해서 음, 저는 웬만하면은 음, 다루지 않으려고 많이 해요. 그냥 매일 글 블로그에는 이제 매일매일 쓰곤 있지만 대부분 이제 업로드를 이제 유튜브에는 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래도 이제 비종교적인 내용까지도 포괄하고 있는 구절은 살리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의 예, 현실이 많이 분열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제 생각에는 분열할 수 없는 어떤 공동체의 위협을 받은 상황 속에서 이것마저도 어, 분열의 그런 프레임으로 가고 있다는 게 조금 현실적으로 납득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좀 많이 음, 속상한 면이 있죠. 음, 예전 같았으면 어, 이런 분열로 만드는 그런 프레임이나 그거에 동조하는 부분에 대해서 뭐 오엑스를 하겠지만 그렇게 다 오엑스를 해버리면 남아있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뭐 흔히 뭐 어느 연예인의 무슨 양비론, 뭐 오른쪽이 오른쪽 형님이 잘못했는데 왼쪽 니는 잘했냐, 그런 양비론으로 갈 생각은 없고요. 지금 명백히 공동체를 위협하는, 그러니까 시스템을 파괴하는 행위를 시도했던 주체가 있고 그 집단이 있고 부역했던 세력이 있고 동조하는 또, 음, 그런 이제 세력이 있죠. 그거는 음, 잘 생각해야 된다고 봅니다. 본인들의 선택이 과연 어떤 상황을 초래하고 있는가. 에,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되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다음 뭐 미래를 위한 혹은 미래를 위한 건지 아니면 본인들의 이제 사적인 공적인 욕구를 위해서 이제 움직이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거는 이제 이 상황이 정리되고 난 이후에 어 미래 비전이니까 그거는 저는 뭐 더 이상 비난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뭐 누가 되든 누가 안 되든 누가 지지율이 높든 낮든 어쨌든 그걸 선택하는 건 국민의 몫이고, 그걸 옳게 판단할 수 있도록 누가 이제 음, 표지판이 돼주면 좋겠지만, 지금같이 분열의 프레임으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는 올바르게 이거를 선, 선별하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다만 뭐 우리는 누구나 어떤 사람이나 이제 사익을 추구하는 마음과 이제 공익을 음, 목표로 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있기 때문에 특히 정치 쪽에서는 그런 두 가지 측면에서 균형을 이제 이룬 사람들도 있고 한쪽에 치우친 사람도 있고, 뭐 사익을 지나치게 추구한 사람들은 진짜 욕망의 화신이 돼서 지금과 같은 어, 시스템까지도 파기하는 정도의 에, 거의 음, 공동체를 붕괴 직전까지도 몰아넣는 그런 집단이 있을 것이고, 너무 공적인 거에 치우쳐서 너무 영웅적인 서사에 빠지는 경우도, 왜냐면 그렇게 되면 사적인 공간 안에서 주변 사람들이 사멸해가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왜냐면 공적인 목표, 목표를 위해서 주변 사람들의 어떤 사적인 상황들, 사익을 완전히 배제하면서 처단해 나가면, 그럼 양극단에 지나친 사익 추구하는 집단과 지나친 공적 가치만을 추구하는 집단 사이에는 좀 비슷한 모습이 보일 수 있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유권자가 판단할 몫이고, 지금 상황에서는 우리가 이런 사익과 공익을 얼마만큼 추구하고 얼마만큼 이제 양보하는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사람들을 고르는 건 우리 입장이지만, 지금은 완전히 사적 음, 수단으로서 시스템을 거의 붕괴시키고 마비시킬 뻔한 상황을 저지른 주체를 완전히 청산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걸 해결하는 것이 우리 집안, 국가라는 혹은 공동체라는 집안을 무너지지 않게 하긴 이제 판단이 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이것이 잘 정산이 되지 않으면 우리가 뭐 왕을 죽이지 못한 조선의 후예들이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일제가 삼십육 년간 지배를 했고, 그 삼십육 년간 지배한 일제 치하에 있던 어떤 부역자들을 제대로 처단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흐름상에서 배운 역사의 교훈을 안고 살아가는 집단이 있지 않습니까? 한쪽은 이렇게 해도 내 이익만 추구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렇게 살아남은 사람들과, 우리가 그런 뼈아픈 실수와 어, 실패를 경험했기 때문에 비극을 더 이상 일으키지 말아야겠다라는 그런 의식구조 속에서 좀 더 나은 삶을 이제 꾸려나가보고자 하는 그 두 집단의 차이가 있을 텐데요. 항상 이런 음, 잘못된 행동이 일어났을 때 정확한 청산을 하지 않으면 불행은 반복되니까, 두 번, 세 번 반복되는 불행이면, 동일한 패턴의 반복에서 불행이면 사실 바보 집단이죠. 그거는 어리석은 집단이라고 봐요. 그거는 뭐 양 측면에서 아니면은 뭐 자기 이익만 추구해도 된다는 마인드로 살아가는 공동체라면 곧 붕괴할 것이고, 계속해서 그렇게 어떤 공적인 청산을 하지 못하는 그 주체도 무능한 집단이라는 소리밖에 들을 수 없기 때문에 이번 상황이 어떻게 보면 정말 중요한 기회라고 봅니다. 시스템을 우롱하고 시스템을 넘어선 사익을 추구하는 집단을 제대로 청산하고 그를 따르는 주체, 그리고 도왔던 세력, 부역하던 세, 자들, 그리고 그런 동조하는 집단 자체를 완전히 이제 일벌백계를 하지 않으면, 뭐 그걸 그렇다고 제가 음, 프랑스처럼 뭐 단두대로 처형한다든지 뭐 비시 정부의 괴뢰 정권 집단들을 처형하듯 하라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사회적인 어, 어떤 청산을 하지 않는다면은, 정확한 이제 어, 법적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 어떤 교훈도 얻지 못할 겁니다. 물론 역사라는 큰 흐름에서 보면은 그냥 뭐 이런 사람도 있었고 저런 사람도 있었다라고 그냥 흘러가는 이야기겠지만, 우리는 지금 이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세대이기 때문에 고스란히 그 고통이나 예, 절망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겪어야 될 일이거든요. 결국 저 사람들은 저런 행동을 해도 어, 유야무야 넘어갈 수도 있는 상황이겠구나. 예, 그런 결말로 이어지지는 않길 바라면서 이야기를 마쳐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